안녕하세요. 주간보호센터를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 여러분. 오늘은 센터 운영비 부담을 줄이면서 동시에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혹시 쿠팡이라는 이름 익숙하시죠? 이미 많은 어르신과 보호자분들이 생필품, 식자재, 위생용품 등을 구매할 때 자주 사용하는 플랫폼인데요. 특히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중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 혼자 장보는 것이 어렵고 대부분 자녀들이나 요양보호사님들이 대신 스마트폰으로 구매를 도와주고 계신 상황에서 그 구매 자체가 센터의 수익으로 연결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설명드릴 유튜브 쿠팡 매니저 사업은 별도의 투자금 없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하나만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주간보호센터에서 해당 앱을 통해 영상 속 상품을 클릭해 쿠팡에서 구매하기만 해도 그 수익이 자동으로 주간보호센터에 귀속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처리되며 운영자분이 수기로 엑셀을 정리하거나 별도의 직원이 따로 필요하지 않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현재 인력 운용이 빠듯한 주간보호센터에 최적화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스템은 구글 제미나이 AI의 자동 OCR 인식 기능을 통해 구매 영수증을 자동 인식하고 영상 시청 후 24시간 안에 쿠팡에서 상품이 구매되면 자동으로 해당 딜러, 즉 귀하의 센터 명의로 수수료가 정산되는 방식입니다. 수수료는 최대 5%까지 분배되며 빠른 시일 안에 10% 이상 되는 수수료 분배도 진행 중에 있으며 센터 운영자는 통합 레벨이라는 가장 높은 수익 구조에 해당되어 예를 들어 대상자 한 분이 10만 원어치를 쿠팡에서 구매하면 5,000원, 50만 원이면 25,000원, 100만 원이면 5만 원까지도 자동으로 센터 수익으로 적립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유튜브 영상과 쿠팡 구매 사이의 연결고리를 자동화시켜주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운영자분은 단지 해당 앱의 유튜브 영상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고 구매 영수증 처리 후 나중에 들어온 수익을 확인하기만 하면 되는 매우 간단한 구조라는 점입니다. 더 나아가 가족이나 지인, 주간보호센터 종사자들이 해당 주간보호센터를 통해 정기적으로 생필품 등을 구매하기 시작하면 그 수익이 매달 센터에 누적되어 마치 운영비 자동 적립 통장처럼 작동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수익은 간식비나 프로그램 재료 구입비, 차량 연료비, 직원 복지비 등 다양한 형태로 재투자 가능하며 선택에 따라 운영자 개인 수익도 가능합니다. 행정 서류로도 활용 가능한 투명한 정산 시스템이 제공되어 회계 처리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기존 유통 제휴 시스템은 수백만 원의 초기 진입 비용이 필요하거나 매월 수작업으로 정산하고 직원이 따로 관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 반면 유튜브 쿠팡 매니저는 진입 비용이 0원, 운영은 완전 자동화, 수익 정산은 실시간, 그리고 참여자 모두의 거래 기록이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투명하게 관리된다는 점에서 큰 차별성을 가지고 있으며 시스템상 수수료가 매월 3만 원 이상이 되면 정산이 진행되며 미달 시에는 다음 달로 이월되어 불필요한 행정 부담 없이 처리됩니다. 센터 입장에서 이 시스템은 단지 보조적인 수익 창출 수단이 아니라 앞으로의 고령화 사회에서 필수적인 비대면 복지 수익 구조로 발전 가능한 모델이며 이미 수많은 유튜브 채널과 시니어 커뮤니티, 사회복지기관이 이 시스템을 도입하여 실질적인 성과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주간보호센터만이 제외되어 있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더욱이 센터 전용 유튜브 채널을 하나 개설하고 어르신 일상이나 센터 프로그램을 영상 콘텐츠로 소개하면 그것이 그대로 또 다른 수익 채널이 되어 쿠팡 링크 수익 외에도 유튜브 광고 수익까지 함께 얻을 수 있는 구조도 자연스럽게 확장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운영자분께서 앱 관리자 휴대폰 010-7925-7909 카톡이나 메시지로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 사업 담당자가 직접 센터를 방문하여 시스템 구성과 활용 방법, 링크 배포법, 정산 방식 등을 1대1로 설명드리며 앱 설치와 정산, 구조 세팅까지 전 과정을 전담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복잡하거나 어려운 기술적 지식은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이 사업은 어르신 쇼핑 자체를 수익 구조로 전환시켜드리는 시스템이며 코로나19 이후 온라인 소비가 일상화되고 있는 지금 쿠팡이라는 플랫폼은 이미 고령층이나 일반인에게도 익숙한 쇼핑 도구가 되었고 유튜브는 누구나 한 번쯤은 보는 미디어가 되었기에 센터 운영자분들께서 단지 이 흐름을 센터 수익과 연결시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르신과 가족, 보호사, 종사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은 단순한 제휴마케팅 사업이 아니라 주간보호센터의 자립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복지와 경제의 접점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지금까지 들어보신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휴대폰 카톡이나 메시지로 신청만 해주세요. 현장 설명회는 물론이고 향후 운영자료, 교육 매뉴얼, 정산 확인서 양식까지 모두 제공해드립니다. 연락처는 010-7925-7909이고 참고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은 우리 동네 동전마켓입니다. 운영자 여러분, 센터 운영의 돌파구는 늘 새로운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